황영웅 씨의 최근 콘서트에서 일어난 사건은 그의 팬들과 음악 애호가들에게 매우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콘서트에 참석한 관객들은 황영웅 씨가 무대에 오를 때마다 열정적인 환호와 사랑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한 이벤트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호원의 강력한 보호에도 불구하고 한 여성이 무대 중앙으로 달려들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극도로 긴장되고 걱정스러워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공연은 잠시 중단되었고 초기에는 그녀가 단순히 황영웅 씨의 열렬한 팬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사실 북적이는 인파 속에서 자신의 아이를 잃어버린 상태였던 것입니다. 황영웅 씨는 이 상황을 이해하고 즉시 공연을 중단하며 여성의 행동으로 인한 중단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관객들은 화를 내거나 분노하기보다는 그의 이해심에 공감하며 아이를 찾는 데 동참했습니다. 경호원이 여성에게 무대에서 내려올 것을 요구했지만 그녀는 이를 거부했고 그녀의 처지에 공감하는 사람들과 그녀의 행동을 비난하는 사람들 사이에 잠시 논란이 일었습니다. 혼돈 속에서 황영웅 씨는 침착하고 차분하게 상황을 처리했습니다. 그는 여성에게 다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녀와 아들의 이름을 물으며 도움을 제안했습니다. 다행히도 경호팀과 관객들, 그리고 콘서트 참가자들의 도움으로 아이는 안전하게 발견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황영웅 씨가 음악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얼마나 성숙하고 침착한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관객들은 그의 태도와 행동에 대해 깊은 존경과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이 사건은 황영웅 씨가 팬들의 안녕과 웰빙에 대한 진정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예기치 않은 상황을 우아하고 공감 능력 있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드러냈습니다.